안녕하세요, 네러티비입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 보시다시피 이야스튜디오의 큐베레이가 되겠습니다. 이거는 리뷰 제품이 맞습니다. 음, 보시다시피 저도 제가 산 거 온 줄 알았어요. 어차피 저도 구매를 했으니까. 근데 얘기가 없었거든요, 뉴타입 쪽에서. 보시다시피 톡톡에서 이렇게 늦게나마 저한테 얘기해 주셔서 이게 리뷰 제품인 줄 알았습니다. 물론 언박싱에서 했던, 여기에서 물어봤던 게 리뷰 제품 아니냐 했을 때 저는 제게 온 줄 알았었거든요. 진짜예요. <laughs> 그 믿어주셔도 됩니다. 근데 리뷰 제품이 와서 이렇게 했는데, 그리고 지금 빨리 어차피 팔월 중순부터 이제 배송된다고 해가지고 왔는데, 그리고 제가 오해했다가 잘못했으면 잘못된 정보를 리뷰할 뻔했는데 다행히 어, 뉴타입 쪽에서 이렇게 얘기했을 때 이쪽 이야 스튜디오에서 어떤 조치가 뭐뭐가 있었다 뭐 이런 얘기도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도 말씀드릴 테니까 우선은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선은 얘 크기는 일 대 백이십, 일 대 백사십사도 아니고 백이십입니다. 그래서 보면은 크기가 거의 엠지 퍼스트 건담 삼 점 영 이거와 살짝 여기 조금 비슷하죠. 살짝 좀 작기도 하고 약간 좀 크기가 조금 애매하다. 그래도 뭐 이 정도 크기면은 그렇다고 에이치지는 아니고 그렇다고 엠지도 아닌 약간 어중간한 크기라서 조금 좀 애매하다. 그리고 제가 지금 못 돌리는 이유가 이따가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이 구성품을 살펴보면은 요 간단한 이 스탠드, 스탠드에 요렇게 이펙트 파츠가 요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어, 빔샤벨 쥔손 요렇게 두 개가 있고, 그 다음에 빔샤벨 파츠 요런 식으로 휜 거랑 요런 게 각각 두 개씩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엑스엑스라고 해가지고 여기 파츠가 있는데, 제가 이걸 안 한 이유가 이건 뭐냐면은 양산형 큐베레이를 만들 때 필요한 파츠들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제가 거의 쓰질 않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 싶어요. 프로펠러 탱크랑 뭐 머리 모양, 뭐 뒤에 이 백팩 뭐 이런 것들이 주로 있는데, 그거는 나중에 원하시면은 만들어서 해 보시길 바라는 의미에서 저는 뭐 그거 할 일 없, 없다 보니까 죄송합니다. 어쨌든 이거는 그냥 안 했어요. 변명을 하자면은 빨리 리뷰하기 위해서. 자, 이 제품에 대해서 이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 안 한 이유가 요 뒤에 요 어깨 쪽에 하나가 이게 빼, 빠졌는데, 요렇게 여기에, 여기에 끼우려던 그 C자형 이 파츠가 제가 끼우다가 그게 제대로 못 끼워서 그게 퐁 하고 빠져가지고 거의 로켓식으로 쭉 올라갔는데 그거를 못 찾겠는 거예요. 그래서 잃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못 <laughs> 하고 했다는 점, 그거 죄송하게 생각을 합니다. 어. 자, 그러면 이 제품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은 그 분홍, 그 다음에 보라색, 그리고 흰색, 뭐 요런 조합으로 색분할은 진짜 어떻게 보면 되게 이쁘게 잘 해놨어요. 그리고 큐베레이 성격상 손가락은 되게 길고 가늘게 이런 식으로 해서 좀 괜찮게 나왔고요. 그리고 가동을 살펴보면은 뭐 움직임 이런 식으로 뭐 되면서 왔다 갔다 잘 움직이고요. 그 다음에 허리도 원하는 쪽, 그리고 머리는 요 상황에서는 움직이질 않는데 살짝 들어서 움직이면은 요 정도, 크게 크게는 못 움직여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위아래는 요 기믹 때문에 요런 방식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위아래는 좀 괜찮은 편입니다. 그리고 스커트는 한 파츠에서 움직임은 그냥 자기가 멋대로 볼로 돼 있기 때문에, 어, 볼에다가 그 다른 파츠로 돼 있기 때문에 자기가 원하는 대로 이런 식으로 움직임은 좀 편한 편입니다. 그래서 다리도 올라가는데 크게 문제 없고 하면서 가동은 완전한 완전한 이중관절이 애매한 이중관절에서 이러고, 그리고 팔 같은 경우는 이중관절이 아니라서 이거는 움직이는 게 요 이거에 따라서 요렇게 구십 도, 팔은 구십 도밖에 이렇게 안 되고, 그리고 또 팔을 또 돌려가지고 하면은 요게 살짝 한 십오 도 정도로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그런 기믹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원하는 대로 해도 어떻게 보면은 큐베레이가 할 수 있는 그런 그 포즈를 할 때 그렇게 나쁘지 않은 그런 게 되고, 그 다음에 다리, 발 같은 경우는 C자형 관절이라서 움직이는 건 요 정도, 그리고 앞, 앞축 이런 식으로, 그리고 발끝도, 발끝도 여기 보시면은 어느 정도 이렇게 움직이는, 그래서 크게 대신, 대신 얘는 그 앞, 앞뒤로는 이게 안 움직여요. 그 옆으로랑 이 발 요 가동 쪽으로만 이렇게 가동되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상당히 좀 애매하고요. 그리고 여기 뒤에 보면은 이제 판넬 쪽 있는데, 판넬 쪽은 뭐 이게 움직일 것 같지만은 그게 움직이지 않고 커버가 움직이면서 여기를 위아래로 내려주면은 이런 식으로 움직이, 움직여주는 그런, 그런 게 있는데, 요 중간이 좀 안 움직이고 있죠. 그거는 이따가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제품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는데, 어떻게 보시면은 참, 어, 되게 이쁘긴 하죠. 어, 나쁘지 않게. 그런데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데 조립식 유의해야 될 사항 뭐 이런 쪽 그 단점에 대해서도 이제 말씀드릴 차례인데, 우선 제가 하는 제품은 리뷰 제품으로서 지금 제가 솔직히 제 거 보낸 게 왔으면은 제가 그걸 가지고 비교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했는데 너무 그 팔월 중순이라 해가지고 너무 오래돼서 그 리뷰 제품을 받았는데 빨리 해줘야 되는 그런 게 있어가지고 제가 받지 못하고 그냥 있는 대로 말씀을 드린다는 걸 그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그 말을 했을 때 가장 그 했던 게 뭐냐면은 제가 황당했던 게 이, 이 파츠, 여기 있는 파츠 만드는 부분이 누락이 됐어요. 근데 그거 설명란에서 제일 끝에 가보면은 그 만드는 그게 설명서 이게 찍혀 있는데, 근데 그거에 대해서 걱정하시지 않아도 되는 게 그 뉴타입과 얘기했을 때 어, 이쪽 거기에서 누락된 부분의 설명 파츠는 다시 넣어가지고 이제 판매하는 때에는 넣어가지고 이제 판매를 한다고 하니까 거기에 대해서는 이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저 그거 하느라고 자 제가 이렇게 파츠를 해가지고 <laughs> 예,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말씀드리려고 다 했는데 그렇게 돼서 굳이 이거를 안 넣어도 됐다는 게 너무 다행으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나쁜 점에 대해서는 빨리빨리 해서 다시 제대로 해서 나온다니까 여기에 대해서는 이 파츠의, 파츠 누락 부분에 대해서는 뭐 신경 안 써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얘기한 것보다는 좋게 뭐 이게 될 수도 있으니까, 그래도 제가 만든 거에 대해서 이렇게 안 좋은 점, 조, 조심해야 되는 점, 안 좋은 점 뭐 이제서 얘기할 건데 거기에 대해서는 뭐 그냥 그렇다라고 알고만 계시고 똑같지 않기를 저도 바라면서 요렇다라는 것만 우선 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선 먼저 제일 먼저 했을 때 그 뭐 물론 이거 이거에 대한 파츠에 대한 뭐 조립 설명서 누락은 이제 됐으니까 상관없는데, 여기 보시면은 접합선이 뜨는 경우가 있는데 이게 왜 그러느냐, 여기 이제 파츠가 들어가서 여기가 돼야 되는데 아 이게 잘 안 들어가요. 진짜 엄청 안 들어가다 보니까 그게 완전히 끼워지면 상관없는데 이게 끼워지는 게 너무 힘들어서 저도 이거는 어떻게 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놨는데 아무래도 아무래도 제일 좋은 방법은 이거를 하고 싶다면은 여기를 이제 여기를 이제 영 점 이 밀리미터 정도를 아예 갈아서 해가지고 끼우시면은 끼우시면은 이 양쪽 다 그렇게 해서 끼우시면은 이 접합선은 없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알아두시면 됩니다. 얘가 그만큼 못 들어간 만큼 잘라내면은 들어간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거는 그 설명서에는 없는데 저는 이 파츠가 누락됐다고 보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어 이것도 빠지는, 빠, 빠지는데 실질적으로 여기에 들어가는 요거, 요거, 요것도 없고요. 그리고 이게, 이게 분홍색이 돼야 되는데 분홍색에 여기에 뭐가 들어갈 것 같거든요. 들어갈 것 같은데 단순히 이렇게 해서 분홍색이 보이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뭔가 좀 이게 좀 빠져 있다, 누락되어 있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 뭐 그거는 실제로 받아봐야 될 것 같아 가지고 거기에 대해서는 솔직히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제가 봤을 때는 누락된 것 같아요. 할 때 설명서에도 없고 뭐 아무것도 없고 그렇게 해서 좀 누락된 것 같은데, 뭐 이번에 뭐 설명서도 뭐 고쳐서 나오고 아마 다른 리뷰어들, 중국 쪽 리뷰어들이 뭐 했기 때문에 아마 그거는 뭐 다시 해서 다 나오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제가 말씀드릴 거는 그 단점들에 대해서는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어 여기 이제 조립시 유의사항, 이 거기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머리입니다. 머리부터 시작되죠. 우선은 끼워 넣는 거는 여기 여기 이렇게 먼저 끼우고, 그다음 요, 요, 그 머리, 그 눈 쪽이 먼저 나오게 끼워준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내리면 되는데, 실질적으로 요, 요 옆에 부분 있잖아요. 옆에 부분 보시면은 저도 그 하는데, 어, 지금 요게 좀 잘 좀 빠져요. 저 몇 번씩이나 빠졌는지 모르는데 이런 식으로. 다행히 요 커버가 들어가서 요 눈 쪽은 빠지지 않아서 다행인데, 어, 제가 말씀드린 부분은 뭐냐면은, 어, 여기 보시면은 이게 보이시죠? 뭐냐면 요, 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을 요 끝에, 끝에 요 부분이요. 요 부분, 요 끝에 이제 요 부분이 잘린 게 보이시죠? 예, 그거를 반으로 자르셔야지 이게 잘 들어갑니다. 이게 좀 커, 커서 아예 들어가질 않더라고요. 근데 요게 좀 잘 좀 빠지고 그래서 양산형 하거나 그러지 않으면은 그냥 본드로, 본드로 해서 붙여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빠지면은 이걸 이 머리를 최대한 든 다음에 조립하시면은 쉬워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순서 같은 경우는 뭐 스텝 뭐 이렇게 써 있는데 진짜 저도 잘 몰라 가지고 했는데, 제일 좋은 거는 여기 요, 요 부분이죠. 어깨 쪽, 어깨 쪽 요 부분, 요 부분 파츠인데 요거 할 때 여기를 먼저 해주고 그 다음에 같이 끼워서 이제 마지막으로 어, 요거부터 먼저 안에서 끼워주고 그 다음에 요거 끼워주면서 내려주면은 이제 되는 그런 식의 순서가 있고요. 여기, 여기 부분, 여기 이거 동력선 있죠? 동력선, 동력선을 끼울 때 요, 이 머리를 완전히 들어주고 그 다음에 여기부터 끼워주고 뒤에 끼우시는 편이 제일 편했다. 그 있는 상황에서 하다 보면은 막 머리가 막 분해되고 그래서 차라리 그렇게 해주시면은 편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 고관절, 고관절 보시면은 요거 끼울 때 요 부분을 그 끝에 부분이 그 좁아서 안 들어가거든요. 그 부분을 좀 넓혀서 하시면은 들어가면은 들어가기 쉽다. 그렇게 크게 많이 깎지 않아도 되니까 그 앞부분만 들어가면 그냥 들어가는 건 쉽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그 다음에 이거 제가 말씀드린 게 요거, 요거 이제 원래 여기 보시면은 요런 식으로 이게 요, 이게 살짝 살짝 움직이거든요. 요런 식으로 좀 하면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움직여요. 그래가지고 여기 이런 식으로 움직인단 말이에요. 근데 요 중간 부분이 만드실 때 요 부분 넣어 가지고 만드는데 여기 있는 거가 어, 요, 요 에이 원 끼울 때 여기가 다 이게 제대로 맞게끔 이렇게 잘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데 중간 부분은 좀 약간 좀 애매한 게 좀 있었거든요. 특히 뭐냐면은 얘네는 또 다 들어가는데 중간 부분만 되게 안 들어가서 겨우겨우 집어넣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마 저게 움직이지 않는 게 거기가 너무 꽉 끼워가지고 그런 것 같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 끼울 때 제일 힘들게 끼운 부분만 이렇게 안 움직입니다. 그러니까 그 부분도 좀 기억하시면서 아마 조립하시면은 그 끝부분은 좀 다 움직이는 걸 원하시면은 그냥 가공하시는 편을 그렇게 추천을 드리는데, 저도 가공 못하고 만들다 보니까 그렇게 됐다라고 말씀을 드릴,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끼울 때도 보시면은 스텝 원 요거부터 먼저 끼우고, 끼우고 나서 그 다음에 이걸 끼운 다음에 이제 마지막 끼우시면은 요런 식으로 순서인데 그냥 크게 그거 한 건 아니고 그런 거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부분 어깨 쪽 있잖아요. 요거 요거 어깨 요 부분입니다. 요 부분 요게 저 요게 좀 잘 좀 빠지는 편입니다. 특히 요거를 끼우다 보면은 얘 같은 경우는 그냥 막 빠-, 빠져 가지고 얘를 끼우는 것 자체도 빡빡하게 들어가서 움직임도 좀 그런데 이걸 다시 또 끼우려니까 좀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요 움직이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으니까 요 부분은 좀 본드로 붙이고, 그 다음에 또 하나 여기 팔 커버 요것도, 요것도 되게 잘 빠집니다. 그래서 요것도 뭐 딱히 안 하시면은 요 본드 붙여주시는 거를 추천을 드릴게요. 그거는 진짜 조심하시고, 그 다음에 지금 또 말씀 안 드렸지만은 요 부분 진짜 요것도 딱 나왔는데 제가 중국어라서 제가 잘 몰랐는데 얘 완전히 끼웠을 때는 야, 왜 이렇게 잘 빠지냐, 이거 완전 헐랭이다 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라 이거를 끝까지 밀어 넣으면은 딱 소리 납니다. 딱 소리 나면은 다음부터는 안 빠지니까 이제 움직이지 않고, 그렇다고 그 안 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잘 돌아갑니다. 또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뭐 빡빡할 일도 없는데 단지 완벽하게 체결되기 위해서는 딱 소리 날 때까지 완전히 끼워 넣으시기를 추천드릴게요. 요거 말고는 그냥 요거 자체로만 해가지고 먼저 끼워 놓고 그 다음에 얘를 끼우시는 거를 더 괜찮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다리는 어, 다리도 보시면은 진짜 얘도 이-, 원래는 밑에도 요런 식으로 얘처럼 이렇게 완벽히 들어가야 되는데 처음부터 시작할 때부터가 진짜 힘들었어요. 그게 바로 요거 넣기도 되게 힘들어요. 거의, 어, 분홍을 이렇게 하얀색으로 끼워 넣는 게 다 힘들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거 하실 때는 뭐 분홍을 좀 깎던가 하얀 쪽을 넓히던가 해야 되는데, 제가 월-, 원래 추천하는 거는 차라리 분홍을 조금씩 깎는 게 더 쉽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뭐 그렇게 하시면은 될 것 같아요. 그 외에는 이제 뭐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말씀드린 이제 단점과 조립 시 유의할 점들을 이제 다 말씀드렸는데, 보시면은 참 실망하실 분이 많으실 텐데 저도 좀 많이 실망은 했어요. 하지만 뭐 만들고 나면은 뭐 이쁘긴 한데 그 과정이 좀 많이 녹록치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자, 그러면은 약간의 포즈를 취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전체적인 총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번 포즈를 취해 봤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이거 없어가지고 제가 끼우다가 그 분실해 가지고 제 잘못으로 그러기 때문에 이렇게 된 거라고. 실질적으로 원래 이런 식으로 끼우는 거 아닙니다. 그냥 제가 요거 반대로 해가지고 그냥 하려니까 너무 이펙트 파츠가 너무 안 나와 보이는 것 같아서 그게 그건 것 같아서 그냥 이렇게 만들어 봤어요. 살짝 좀 앞으로 좀 나오게 하면서 하는 게 좀 더 역동적일 것 같아서 이렇게 만든 거니까 뭐 저게 이상하게 끼웠다 뭐라 그러지 마세요. 제가 일부러 저렇게 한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한 거니까 그렇게 알아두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어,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 솔직히 너무 기대한 만큼 뭐 실망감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진짜, 아, 저도 이렇게까지 힘들 줄 몰랐는데 좀 많이 아쉬워요. 하지만 뭐 어떤 면에서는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게 솔직히 대체품이 어, 없긴 하죠. 큐베레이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뭐 요즘 뭐 큐베레이 구할 수 있는 데가 그리 많지 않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 만들어준 거에 대해서는 뭐 그렇다 고맙긴 한데 그래도 좀 적당히 잘 되게 좀 만들어줘야 되는 거 아니냐. 요즘 솔직히 요즘 중국제들 나오는 거 보면은 진짜 막 조립성 장난 아니거든요. 근데 얘는 거의 뭐, 어, 옛날 고고 때의 그 모습을 보이는 그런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물론 프라 재질은 더 좋지만은 조립성은 뭐 옛날로 회귀한 거 아니냐. 진짜 좀 그래요. 그 먹선 넣는 곳 거기는 패널 라인 쪽은 되게 잘 돼 있어 가지고 그 먹선도 잘 들어가고 그럴 거 그렇게 딱 보여요. 습식 데칼 가지고 하면은 더 멋지게 또 잘 나오기 때문에 어, 멋있는 거는 그거는 인정해야 됩니다. 하지만은 그 과정은 녹록치 않다는 거, 그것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리뷰하려고 좀 빨리 만들고 하느라고 이렇게 좀 했는데 어떠신가요? 중국제 사시는 분들은 다 알지 않습니까? 뭐 어떤 고난이 있다 보면은 나중에 만들다 보면 거기에 대한 <laughs> 만족감은 더 클 수도 있고, 그리고 솔직히 이 정도 큐베레이 퀄리티면은 뭐 나쁘지 않은 그런 거라서 결과론을 보고 한번 달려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뭐 어차피 저도 사가지고 이제 팔월 중순부터 이제 순차적으로 배송할 거 이제 받을 거니까 다시 또 한번 어떤지 다시 또 한번 만들어 봐야 되니까 한 번 만드는 거 다시 만들기는 진짜 빡세긴 하거든요. 자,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